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가지고 무릇 마음을 지키라 라는 주제로 오늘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예배 가운데 오셨을 때 오늘 아니면 이번 주에 유독 마음이 힘든 일들이 있으셨습니까? 유독 누군가 나에게 시비를 걸고 유독 누군가 나에게 아픔을 주고 저 사람은 왜 그럴까? 우리 가족은 왜 이럴까? 하면서 아픈 마음이 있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에 갈급한 마음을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오히려 평안과 감사함이 넘치게 될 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습니다. 네. 자, 파랑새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파랑새라는 책에는요, 한 오두막집에 틸틸과 미틸이라는 형제 남매가 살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어느 할머니가 찾아오게 됩니다. 어느 할머니가 찾아와서 본인의 딸이 아프니까 내 딸을 위해서 파랑새를 찾아줄 수 있겠습니까? 물어봅니다. 예, 찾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모자에 있는 요술, 요술 어떤 그 보석을 딱 돌리자마자 환상의 나라로 가게 됩니다. 틸틸과 미틸은 그곳에서 어떤 과거의 나라도 만나게 됩니다. 죽은 사람들의 나라. 그래서 자신의 죽은 가족들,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나 자기의 동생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 가서는요, 미래의 나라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는 미래에 태어날 아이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아이는 나중에 커서 의사가 될 거야. 이 아이는 커서 선생님이 될 거야. 이 아이는 커서 발명가가 될 거야. 라는 그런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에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곳에는요, 자연에 큰 나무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곳이 있는데 나무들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인간들에게. 너희들은 왜 자꾸 우리를 베고 공격하냐 하면서 틸틸과 미틸을 죽이려고 막 달려오는 그런 나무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세계들을 다 여행하면서 실제로 그들은 파랑새를 만나긴 합니다. 어떤 파랑새는요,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요. 어떤 파랑새는요, 날아가 버립니다. 어떤 파랑새는 찾은 줄 알았는데 색깔이 빨간색, 갈색으로 변질돼 버립니다. 결국 그들은 파랑새를 찾지 못한 상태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집에 돌아오니까 정작 자신의 새장을 보니까 그토록 찾던 파랑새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훈은 우리가 알다시피 세상에 있는 행복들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집에 있고 내 안에 있다라는 그런 교훈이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의 삶이 이와 똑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한때 좋은 대학교에 가면 너무 행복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연세대만 가면 제가 천국에 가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았어요. <laughs> 연세대에 꼭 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아, 나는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업만 하면 너무 좋겠다. 친척들이 매번 명절에 물어볼 수도 있고 하니까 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꼭 가면 좋겠는데, 나는 삼성전자 아니면 네이버 이런 데 취업하면 좋겠는데 너무 좋겠다. 그런 분도 있겠고요.
그런 여러 가지 각자의 꿈이 있고 이곳에 가면 행복할 거라는 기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막상 가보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의 마음, 마음은요, 물론 기쁘지만, 물론 합격했을 때 기쁨이 너무나 있지만 그 기쁨이 오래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허무하다고 하고 어떨 때는 그것이 기억에서도 나지 않는다. 그때 기쁨이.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의 평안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먼 곳에 가면 있는 것 같은데 저곳에 가면 내가 화목하고 평안하고 기쁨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정작 그 평안은 내 마음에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요, 또 보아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 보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에 있다라는 말씀은요, 성경 주석 해석에 따르면 너희 안에 있다라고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거죠. 죽어서 가는 하나님의 나라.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마음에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요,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원수들은 이곳을 공격합니다. 이곳을 정복하면 우리가 무너지거든요. 우리 마음만 넘어뜨릴 수가 있으면 원수들은요, 너무 기쁘거든요. 단순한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단순한 사람의 무슨 정신이 아니고 어떤 신경세포들 뿐만이 아니라 이 마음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수들은 우리 마음에서 치열한 전투를 일으켜요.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공격해요. 누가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요. 이렇게 운전하고 오다가, 차를 타고 오다가 오토바이가 확 끼어들 때, 어, 저 뭐야? 화가 나요. 집에 갔는데 엄마가 아빠가 아니면 남편이 아, 왜 양말을 자꾸 뒤집어서 개놨어? 근데 어, 뭔가 짜증이 나요. 어, 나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왜 오자마자 그런 말 할까? 좀 위로를 해주지 못할 망정 하면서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이럴 때뿐만이 아니요. 억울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인신공격을 받기도 하고요. 때로는 나는 내 나이엔 이거밖에 못했는데 왜 나보다 젊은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잘 됐을까? 왜 저 사람은 가수로 성공했을까? 어, 너무 부럽다. 어떻게 돈을 저 나이에 어떻게 벌었지? 난 뭐 했지? 하면서 낙심이 찾아오고 불안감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매일매일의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실질적인 전투에서 승리한다면 우리는요, 낙심, 미움, 염려, 괴로움, 교만함, 음란함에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 이 마음에서 승리한다면요, 지극히 큰 것에서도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작은 것에서 충성하셔서 더 큰 상급과 더 큰 주님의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두 번씩이요, 꼭 찾아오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건요, 내가 옳다라고 말하고 싶은 욕구입니다. 너는 틀렸고 내 말이 맞아 라고 하, 말하고 싶은 욕구인데요. 누가 보는데 내가 아는 것과 다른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저 성도들은 왜 그럴까? 저 남편은 왜 그럴까? 저 아내는 왜 그럴까? 우리 엄마 아빠는 왜 그럴까? 이해가 도대체 안 되네. 왜 저런 행동을 할까? 라고 마음이 불이 타오를 때가 있어요. 이 불은요, 쉽게 꺼지지가 않아요. 유황불 같아요. 막 타오르면 너무나 답답해서 이걸 일단 해결은 해야겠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일단 참죠. 우리는 신앙인이니까요. 일단 참아. 아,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미 옳음을 주장하고 싶은 순간부터 평화는 잃어버린 셈입니다. 그래서요, 자신이 겸손한지 교만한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가 상대방을 보면서 내가 저보다 옳다라고 여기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저 사람은 틀렸고 비방하고 싶고 왠지 지적하고 싶어질 때, 물론 지적할 만한 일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너무나 저기 답답하고 마음이 불편할 때 그것이 너무 강력해진다면, 그걸 사로잡힌다면 그것이 아마 교남, 교만함과 겸손함을 나누는 잣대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진짜 교만한 사람은, 아, 진짜 겸손한 사람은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깁니다. 예, 낮다 할 때 낮음이 아니라 더 나은 예, 낮다로 하는데요. 어떻게 저런 실수를 하지? 왜 저들은 아직도 수준이 낮지라고 하기보다, 아, 이럴 만한 이유들이 이래서 있었겠구나. 저 사람은 아, 이러이러한 상처들이 있었겠구나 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한 마음이 우리 안에 샘솟을 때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랑은 또한 겸손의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는요, 사수해야 됩니다. 논쟁을요 할 때요, 진리는 사수해야 되죠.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것, 예수님이 살아계신 우리의 왕이라는 건 당연히 우리가 주장하고 그것에선 타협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진리가 아닌 영역에서 소모적인 논쟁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핸드폰이 뭐가 좋냐? 아이폰이 좋냐? 삼성폰이 좋냐? 비타민 D를 먹어야 되나? 비타민 B를 먹어야 되는가? 굳이 안 챙겨 먹어도 되는가? 챙겨 먹어야 되는가? 아니면 나는 아볼로파요? 나는 바울파요? 나는 이 성경에 이게 맞는 것 같고 이건 너는 틀린 것 같아요. 이런 소모적인 논쟁에 대해서 바울 사도도 디모데 목회자에게 이야기하는 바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에 정신을 팔지 못하도록 명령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믿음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보다 도리어 쓸데없는 변론을 일으킬 뿐입니다. 육 절에서 보면요. 그런데 몇몇 사람은 이러한 목적에서 벗어나서 쓸데없는 토론에 빠졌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새 번역에서 보면 쓸데없는 토론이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그 당시 헬라인들은요, 토론을 즐겼습니다. 철학자, 그곳에서 많이 났잖아요. 우리가 아는 아리스토텔레스 등등. 그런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철학적인 논쟁을 하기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토론에만 빠져 있으면, 이 변론에만 빠져 있으면, 내가 옳다는 것만 주장하면요, 때로는 무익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없이 누군가를 고치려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데, 저 이웃을 진짜 내가 책임지고 희생하려는 마음은 없는데 내가 답답하기 때문에 고쳐야겠다, 내가 일단 저거는 한번 바꿔줘야겠다 라는 마음이 내 동기가 되는 순간 상대방의 마음은 오히려 다치게 됩니다. 마치 태양과 바람이 한 나그네 옷을 벗기고자 할 때요, 찬바람을 쐬면 쐴수록 옷을 이렇게 여미는데 햇빛을 비추면 아, 오히려 덥구나 하면서 옷을 자연스럽게 무장 해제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요, 내가 모든 사람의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으로 인해서 모든 논쟁을 초월하고 돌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싸움의 기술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왕 싸우는 거 제대로 싸워야 되잖아요. 이왕 싸우는 거 지면 안 되잖아요. 우리 성도, 우리 성도들도 강해야 되기 때문에 싸움의 기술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에서나 교회 밖에서 누군가와 논쟁을 할 것 같으면, 싸울 것 같으면요, 비법이 있습니다. 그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피하지 못하겠다 싶으면 최대한 상대방이 화를 내고 있으면 거기에 가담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주제를 전환하거나 아니면 빨리 마무리하고 자리를 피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분낸 사람은 때에 따라서 본인의 화냄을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이불을 발로 뻥뻥 찰 수도 있고요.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때 좀만 참을걸. 그때 저 사람한테 이런 말을 하면 실수하는 거 아니었을까? 아, 상처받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우리가 만약 마음을 지켰다면, 그 자리에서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을 지켰구나, 다투지 않았구나라고 인정받으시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라리요, 저는 이런 상황을 고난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는다고 말씀드립니다. 고난은요, 혼자서 따라서 오지 않습니다. 고난은 항상 소망을 가지고 따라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소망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우리 마음에 그분의 사랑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괴로운 것 같은데요, 너무나 힘든 것 같은데요, 너무나 마음이 답답한데요, 그 상황을 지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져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사랑만 부어지면요, 게임이 끝나요. 싸움은 더 이상 싸움이 아니에요. 상대방이 사랑스러워요. 상대방이 화를 내는데 그것이 마음에 와닿지 않고 이해가 돼요.
그러면요, 이미 싸움은 끝났습니다. 이미 이긴 셈이죠. 그래서 그 고통이 올 때 소망도 딸려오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진급의 기회일 수 있고요, 상급의 기회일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내가 분을 내면서 악을 쓰면서 반응하는지, 아니면 지혜롭게 사랑과 온유함으로 대처하는지, 내 잘못을 인정하는지, 아니면 도저히 난 잘못한 게 아닌데 라고 반발하는지, 이것을요 보는 기말고사 같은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테스트. 그래서 이때에 따라 우리가 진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직은 이 부분에서 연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재시험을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이 올 때 여러분 더할 나위 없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환난이 올 때 그냥 그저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환난을 그리스도인들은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억지로요, 무슨 수행하듯이 기뻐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동력을 가지고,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를 성장시켜 주신다는 유익함을 인정한다면 이 환난 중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련은 인내심을 낳듯이 인내심을 발휘하여서 조금 더 흠이 없고 온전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요, 여기서 한 가지는 그래도 짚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이요, 로봇 아닙니다. 터미네이터처럼, 터미네이터처럼 우리 마음이 막 그렇게 고정적이진 않습니다. 이건 인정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소중하고요. 짜증 내는 건 당연한 거고요. 화 내는 거요, 잘못된 거 아닙니다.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슬픈 것도 정상이고요. 기쁜 것도 정상입니다. 이 모든 감정은 하나님께서 부여한 소중한 거기 때문에 이래서 화를 냈다고 내가 무슨 무조건 잘못했고 내가 저때 누구랑 싸웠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막 그렇게 크게 잘못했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우리 감정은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인간관계는요, 늘 기쁘진 않아요. 그래서 때로 상처받는 일들이 있으면 우리 기억에 평생 남기도 합니다. 어떤 상처는요, 죽을 때까지 기억에 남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때로는 냉정하게 절차에 맞게 행동할 때가 있죠. 합법적인 절차로 우리가 뭐 화를 내진 않더라도 이 사람의 잘못을 처벌받게 하거나 피해를 어떻게 보상받는 건 정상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손해를 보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착한 척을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내와 지혜는 강인한 성품입니다. 인내와 지혜로움은 약한 게 아닙니다. 진짜 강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비굴하고 만만하진 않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거룩한 분노를 느끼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 고난들, 이 마음의 괴로움들이 죄로 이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감정들이 만약에요, 죄로 이어지면요, 너무나 그건 안타까운 경우인 것 같습니다.
상처로 인해서 내가 누군가를 너무 미워해서 만나기도 싫고 보기만 해도 때로는 때리고 싶고 그 생명을 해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면 그것은 분명 마음의 상처의 개념에서는 넘어섰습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죄의 개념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워하기만 해도 살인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우리 마음을 때로 지키지 못해서요, 간음과 음란한 생각을 하기만 해도 그것은 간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감정은 소중하지만 도리어 이것이 죄로 넘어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다가오는 불쾌감, 어려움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첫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겸손함의 성품일 것입니다. 내가 무조건 옳다라는 가정보다는 내가 어느 부분은 틀렸을 수 있고 하나님의 큰 그림, 빅픽처 상에는 이것이 내 생각과 옳지 않더라도 맞지 않더라도 주님의 뜻은 내 생각과 다르겠구나. 주님의 뜻이 내 뜻보다 높기 때문에, 주님의 생각이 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좀 더 보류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겸손한 성품이 때론 우리 마음을 지키게 도와줍니다. 또 다음으로는요, 이십사 시간 말씀과 기도와 찬송과 시와 찬미가 우리 마음속에서 흘러 넘칠 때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요, 항상 시시때때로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도 이야기하고요. 어디서 본 생각들, 추억들을 회상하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막 기분이 나쁘면 계속 나빠요. 그 마음들이 계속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 마음을 우리가 사로잡아서, 우리의 기도로 사로잡아서 말씀으로 사로잡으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영은 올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죄들이 틈을 탈 수가 없고요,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틈을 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요, 제가 문제 상황에 봉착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날 누가 찾아옵니다. 어, 권순호 전도사 찬양을 너무 못해. <laughs> 찬양을 너무 못하고 뭔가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좀 무능력한 것 같은데? 이렇게 딱 지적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괴로운 상황이고 당황스러운 상황인 거 맞습니다. 이때 나는 상처를 받지 않아요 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아프죠. 그런 상황은 아플 것입니다. 근데요, 우리는요, 계속 마음속으로 기도가 흘러넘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제 안에 불안함과 분노와 다툼을 제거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풍요로움과 평안을 채워 넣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속에 교만함이 있다면, 악랄함과 어떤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주님 그걸 제하여 주시고 오히려 사랑과 더 큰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동기를 주시옵소서. 그런 식으로 마음속으로 강하게 기도합니다. 이게 기도문이 너무 길잖아요. 때로는요, 너무 힘들면 그냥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외칠 때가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부르듯이 우리는 그냥 예수님 한번 도와주세요, 내 마음이 너무 괴롭습니다, 이 상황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힘이 없어요 라고 그냥 간절히 어린아이처럼 예수님을 부르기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다 보면요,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어느 순간 바꾸시는 걸 분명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분 말이 맞지, 그래 좀 더 노력해야겠다, 저분 말이 틀린 것도 있고 맞는 것도 있겠지만 난 그거에 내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아. 오케이, 내 성장할 거는 더 성장하고 훈련할 건 더 훈련하면 되겠구나. 주님, 이 상황을 통해서 내 성품을 더 훈련시켜 주시고 더 큰 상급으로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는 기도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올바르게 대답할 수 있어요. 편안하게. 아, 그렇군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고요. 예, 그러면 저는 더 성장해서 또 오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자리를 떠날 수가 있죠. 그렇게 행복하게 우리 갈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전이었으면 얼굴이 붉어지고 상처받아서 집에서 계속 화가 나고 마음에서 불이 났을 텐데, 자기 전에 계속 그 사람의 말이 생각났을 텐데, 왜 저렇게 말을 함부로 할까? 왜 저렇게 나를 괴롭게 할까? 라고 했을 텐데 이제는 기쁩니다. 박해를 받으면 슬프지만 한편으로 기뻐요. 우리 삶은 이제 이전과 같지 않은 것입니다. 상처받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상처를 거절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저는 믿습니다. 상처를 받지 않을 수가 있다. 물론 아프지만 우리는 그걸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것에 우리 마음을 뺏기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의견은요, 우리의 운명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어떻게 한 평가가 그것이 내 자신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을 붙잡고 있습니다. 실족하지, 일은, 실족할 만한 일은 찾아올 수밖에 없으나 실족하지 않으면 좋습니다. 괴로운 일은 찾아올 수 있으나 우리가 거기 넘어지지 않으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요, 이 기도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과 신령한 찬양이 마음속에서 흘러넘칠 때가 있습니다. 속으로 계속 말을 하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 말씀처럼 주님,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주님의 계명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계속 기도하는 거죠. 아, 주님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대라 하셨는데, 오리를 가라 하면 십리를 가라 하셨는데 제가 더 잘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많이 용서받은 만큼 제가 더 많이 사랑해드리겠습니다. 저분들의 상처와 고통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긍휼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원수들이 박해할 때 오히려 도리어 기도하고 그들을 축복하라는 말씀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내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주님께서 받아주신다면요, 우리 마음에 원수 박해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기도하는 그런 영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이 너무나 귀중한 것 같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면요, 용사보다 낫고요. 자기 마음을 다스리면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 이걸 현대식으로 제가 바꿔보자면, 건물주, 어떠한 국회의원, 시의원처럼 한 지방을 다스리는 관료들보다 건물주, 어떤 롯데월드 빌딩 이런 많은 재벌들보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난, 지키는 사람이 더욱더 훌륭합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는 분을 내는 자는 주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지혜롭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제 최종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기도와 말씀이 흘러나오다 보면 찬양까지 흘러나옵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사막이나 어느 곳에서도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평안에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적들이 화살을 쏘는데 불화살을 쏴요, 악한 영들은. 근데 그 불화살이 오히려 예수님의 피의 화살로 되돌아감을 의미합니다. 그들에게 오히려 성령님께서 보내주신 운석이 떨어지고 그들의 적진과 악한 영의 처소들은 모두 파괴됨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공격이 최선의 방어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이루어지는 영적인 일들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실제로 만질 수 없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엄청난 초월적 승리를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승리가 아니라요, 예수님의 승리고요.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문제보다요, 우리 예수님이 크시다는 것을 인정할 때 이 문제들은 너무나 가벼워집니다. 저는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는 재밌게 표현하면 고슴도치들의 모임인 것 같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귀엽죠? 고슴도치들 키워보신 적 있으십니까? 고슴도치들이 잔뜩 모여져 있는데요, 등에는 가시가 있는 거예요. 등에는 가시가 있고요, 배는 좀 말랑말랑합니다. 배는 가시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고슴도치들이 있는데 아프니까 고슴도치가 마음이 영적으로 힘들고 병들었으니까 가시를 항상 세우고 있는 거예요. 나 건들지 마. 나 아파. 나 화낼 거야. 나 찌를 거다. 할 때 어떤 고슴도치는요, 가서 이렇게 안아주는 거예요. 자신의 부드러운 배로 안아주면 조금은 아프겠지만 그 안김 받은 고슴도치는요, 어, 뭐지? 왜 날 사랑해주지? 왜 날 안아주지? 하면서 가시를 때로는 내리기도 합니다. 가시를 내리면요, 고슴도치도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그 고슴도치가 또 다른 고슴도치를 찾아갑니다. 아, 너도 아프니? 너도 아프니? 내가 사랑해줄게. 너 뭐 먹고 싶어? 맛있는 거 사줄까? 우리가 놀러 갈래? 어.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하지 말라 했으니까 넌 잘못했어. 성경에서는 너가 잘못한 거야 라고 뭐 말할 때도 때로는 있겠지만은, 그래, 일단은 지금은 많이 아팠겠구나, 힘들었겠구나, 얼마나 괴로웠니? 너가 상처를 많이 받았구나. 하지만 주님께서 널 치유하실 능력이 있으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의 보혈로 모든 육신적인 아픔과 모든 고통과 마음을 다 치유할 수 있으셔. 괜찮아. 우리 같이 한번 일어나 보자. 내가 함께 있을게. 우리는 교회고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그래서 때로는 교회가 이런 고슴도치들의 모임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육신은 패배합니다. 세상적인 것들은 패배합니다. 눈은 가리워지고요, 귀는 어두워져요. 세상적으로 살면. 근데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면요, 주님의 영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을 떠서 보면 이 영적 세계의 싸움이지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 부모님과 친구의 싸움이 아니라 저런 악한 권세자들, 대적자들, 정사들, 주권자들, 더러운 마귀 사탄들과의 전쟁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우린 더 이상 사람을 맞서 싸우진 않습니다. 사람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린 영적인 전쟁에 바로 동참합니다. 우리는 불화살을 쏘고 적들을 초토화시킵니다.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고, 우리의 무기는 이십사 시간의 기도와 말씀, 주님의 성령의 일하심입니다. 그것은 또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공격은 언제나 찾아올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일어나서 인사를 드리고 마치고 나가는 순간 또 차를 타면요, 오토바이나 또 끼어들 거고요. 또 집에 가면 양말 왜 뒤집어 놨냐고 할 거고요. 또 왜 가스밸브는 안 잠궜어 라고 할 거고요. 직장에 가서도 왜 저 사람은 항상 나를 공격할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항상 나를 찌를까? 하는 일들은 늘 벌어질 것이고 우리가 곧 맞이하게 될 일들일 수가 있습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우리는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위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반응이 우리의 운명을 바꿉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십시오. 이 마음에서 우리의 생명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 저곳에 있지 않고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십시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이것은 생명이 있습니다. 주님의 영과 기도와 성령님의 일하심은 너무나 유익합니다. 그래서요, 우리 모두가 이 영적 전쟁에서 최종적으로 백전백승하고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시고 예수님과 함께 진정한 성만찬에 갈 때까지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